치열한 승부 끝에 승리를 거머쥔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. 하지만 유권자들이 진짜 궁금한 건 이 윤석열 정부가 문재인 정부와는 어떻게 다른지, 또 향후 5년은 어떻게 전개될지 아닐까요? 모든 초점이 대선에 맞춰져 있던 정국은 이제 슬슬 윤석열의 5년으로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 여론조사 결과를 토대로 윤 당선자가 이끌 미래를 예측해보겠습니다. 대선 직후인 10에서 11일 리얼미터가 미디어 헤럴드 의뢰로 1,018명을 상대로 조사해 14일 발표한 자료입니다. 윤석열 당선자의 국정수행 전망을 조사했는데 잘할 것은 52.7%, 못할 것은 41.2%였습니다. 긍정평가가 과반을 넘긴 했지만 역대 대통령들과 비교하면 아쉬운 수치입니다. 리얼미터 조사에서 이명박 전 대통령은 79.3%, 박근혜 전 대통령은 64.4%, 문재인 대통령은 74.8%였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기대치가 가장 낮은 셈이죠. 그렇다면 유권자들은 윤석열 당선자에게 어떤 점을 기대할까요? 1순위 국정가치로는 부정에 대한 공정한 처벌로서의 정의가 33.5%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. 불공정이 시대정신이었던 만큼 새로운 정부가 이를 바로잡길 바라는 마음이 투영된 걸로 보입니다. 구체적인 국정과제로는 경제성장과 일자리 창출이 24.4%, 정치개혁 및 부패 청산이 23.6%로 높은 비중을 차지했습니다. 그러나 윤석열 당선자 앞에 놓인 길은 그야말로 첩첩산중입니다. 윤 당선자에 대한 민주당 지지층의 비호감도가 높을 뿐더러 180석 상당의 거대 야당을 상대로 정치력을 발휘해야 하는 처지에 놓였기 때문입니다. 당장 윤 당선인은 핵심 공약이었던 여성가족부 폐지를 추진하겠다는 계획인데 민주당의 반발에 부딪혔습니다. 6일 지방선거에서 재기를 노리는 민주당 입장에선 윤석열 정부의 국정수행 동력을 사전에 차단해야 존재감을 발휘할 수 있을 테니 사사건건 발목을 잡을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옵니다. 벌써부터 민주당 내에선 윤석열 뜻대로 되진 않을 것이란 엄포도 나왔습니다. 민주당과의 협치 없인 윤석열 정부가 식물정부가 될 공산이 큰 셈이죠. 다만 민주당이 대놓고 윤석열 정부의 앞을 가로막을 수는 없을 걸로 보입니다. 대선 이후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은 물론 민주당 지지도도 함께 떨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. 여론이 뒷받침해주지 않는다면 민주당의 반대에 정당성이 사라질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. 통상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면 허니문 기간을 보장해주는 게 예의인데 민주당이 그마저도 용납해주지 않는다면 오히려 여론이 빠르게 등을 돌릴 수도 있다는 겁니다. 앞선 리얼미터 조사에서 문 대통령의 국정수행 긍정평가는 5.8%포인트 떨어진 38.1%, 부정평가는 7.3%포인트 오른 58.8%입니다. 긍정평가가 30%대로 떨어진 건 3개월 반 만에 처음입니다.
정당 지지도 조사에선 국민의힘이 이전 조사 대비 4.1%포인트 상승하면서 5.4%포인트 하락한 민주당을 오차범위 밖에서 역전했습니다. 민주당에 빨간불이 켜진 셈입니다. 새로운 윤석열의 정부는 이 난관을 잘 헤쳐나갈 수 있을까요? 여론조사의 자세한 개요와 결과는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고하면 됩니다.